공격이야. 민준이 들어가야지. 그렇지.
촬영하고 있길래. 자, 가운데. 가운데. 자, 오케이. 여기.
우리 공격이야, 민준아.
자, 간다.
골 밑에 우리 공격. 1번, 1번, 1번. 민준이, 민준이. 패스.
그렇지.
자기 사람, 자기 사람. 앞에, 앞에 패스, 앞에 패스, 앞에 패스. 좋았어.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
민준이 들어가, 우리 공격.
옐로우 타치 아니야?
자기 사람, 자기 사람, 자기 사람. 3번 누구야, 3번 누구야? 없어, 없어.
신발끈.
자기 사람 4번 뭐. 나이스 비.
공격 시간 15초.
나이스 비, 나이스 비. 강민주 좋았어. 나이스, 민주야, 니가 가, 니가 가, 니가 해. 나이스, 제발.
그렇지.
해, 해. 패스, 패스.
자, 화이트 공격, 화이트 공격 시간 17초.
민준이 골 밑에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민준아. 나이스 패스. 슛. 슛, 야, 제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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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동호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자기 사람, 자기 사람.
노란팀 옐로우 볼입니다.
자기 사람 맡아 화이팅.
옐로우 볼.
자기 사람 6번 누구야, 6번. 5번, 5번, 5번. 나이스. 나이스 남현준. 수비, 수비, 자기 사람, 자기 사람. 자기 사람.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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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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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민준아. 아, nice, nice, nice.
공격시간 3, 3.
와. 아, nice. Nice, nice. 30초, 30초. 30초. 민준아, 들어가야 돼. 나이스, 나이스 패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됐다.
자기 사람, 수비, 수비. 나이스, 민준이, nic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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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뒤에 3번 누구야, 3번. 됐어, 됐어.
야, 걸어다니면 안 돼.
야, 5번 누구야, 5번 수비해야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자, 후반입니다. 이거 후반 경기예요.
자, 받아, 받아, 받아.
후반 4분 40초 남았습니다.
한 골만 넣으면 돼.
후반 4분 40초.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됐어, 앞에, 앞에. 좋아.
가가가, 네가 해, 네가 해. 민준아, 골 밑에 가야지. 민준이 골 밑에. 민준아, 골 밑에 들어가야 돼.
Nice. Nice, nice.
슛! 됐어, 됐어! 야, 수비! 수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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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사람! 수비, 수비, 자기 사람, 자기 사람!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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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사람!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수비, 수비, 수비만 하면 돼. 수비, 수비, 수비! 아, 그래도 때린다. 잘했어, 잘했어. 아니야, 잘했어.
화이트 다음부터 팀 파울. 화이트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
자, 자기 선수 수비. 자기 마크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야, 뒤에 6번 누구야? 6번 수비. 2분만 버티면 우승이야.
자, 이제 화이트 파울 5개, 팀 파울 5개째입니다.
수비, 수비, 3번, 3번, 그렇지. 3번 마크. 나이스! 수비, 수비, 자기 사람. 자기 사람, 자기 사람. 수비. 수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살려, 살려, 살려.
잡아, 잡아!
점프, 점프. 안 돼. 수비, 수비.
자, 다시 역전. 자, 옐로우 역전입니다. 다시 역전.
가가, 니가 하면 되겠다. 니가 하면 돼. 됐어.
자, 치열합니다.
좋아, 좋아.
슛!
오.
진영으로 살려낸 볼.
점프, 점프, 점프.
볼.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자, 옐로우 볼. 자, 옐로우 볼.
아깝어. 이거만 버티면 되는데. 됐어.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자, 화이트. 자, 타임아웃. 타임아웃.
한 골이 이기는 한 골이 이겨. 민준이 화이팅! 민준이 화이팅!
자, 입구에 계신 애기 아버님 뒤로 가주세요. 네.
5번이 받아, 5번이 받아, 5번이. 민준아 들어가! 민준아 들어가! 뛰어, 뛰어, 뛰어.
볼, 화이트 볼, 화이트 볼. 남은 시간은 55초.
민준아 들어가, 민준아 곧 들어가, 골대로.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그렇지.
민준이 들어가.
올려.
민준아.
자, 남은 시간 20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남은 시간 20초.
민준아, 골 밑에. 민준이 골 밑에.
그렇지.
됐어, 민준아.
자, 남은 시간 16초.
막아, 막아. 반칙 끊어, 끊어, 끊어.
자, 경기 종료. 양팀 정렬해주세요. 양팀 정렬해주세요.